오늘은 구월 이십일입니다. 무경운을 심은 벼가 너무 잘 돼서 음, 목이 이렇게 길고 좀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. 벼가 무게를 못 이기고 쓰러지지 않을까. 근데 비가 오고 태풍이 지나, 지나오니까 벼가 이렇게 많이는 아니지만은 일부 이렇게 쓰러졌습니다. 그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적게 쓰러졌네요. 그 옆에 있는 논하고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바로 옆에 있는 논의 예, 생육 상태입니다. 그래서 쓰러짐은 더 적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훨씬 더 벼목이 길고 충실하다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벼의 무게를 못 이기고 이렇게 약간 쓰러졌습니다. 더 이상 안 쓰러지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입니다. 태풍 풀라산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완전 물떼기를 해서 논바닥에 그 실금이 갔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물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오월 이십이일 상태입니다. 금년에는 태풍 영향과 벼멸구도 심하게 나타난 곳들도 있습니다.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오늘은 모내기 삼 일째입니다. 오늘은 중간 물떼기 날입니다. 이앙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구십이 일 정도 됩니다. 모내기를 한 지 백십삼 일 정도 되는 날입니다. 무경운 논 유기재배에서 메탄 발생량은 관행 경운 재배에 비하여 사십팔 퍼센트 내지 사십구 퍼센트 정도 절감되었습니다.
무경운 재배 논 토양은 탄소 흡수원으로 토양의 탄소와 질소를 유기물 형태로 저장합니다. 농촌 노동력과 생산비가 절감되는 무경운 논 유기재배의 백미 수량은 관행 경운 대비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정한 경향을 보이지 않았으나 잡초 관리에 소홀할 경우 수확량은 현저하게 감소되었습니다.